이 감는 중.
만약에 대비해서 디비에스 챙겨가.
하나씩 클리어? 뭐야?
오, 네.
씨발 놀래라.
여기 있었네.
잠수였네? 아, 하나 잠수였어.
뭐야? 아하, 까 심장 참 쫄깃쫄깃하게 만드네. <laughs> 마지막에 이거.
아이씨. 맞아 저거?
그니까요. 친구들
여기
군쪽.
버린 것 같아.
대탄 남아요.
네, 군쪽.
먹어야 돼.
바로 그냥 디비에스 들고 돌진한다고 하길래 디비에스 빠르드자마자 바로. 에헤, 잠수라니.
아 근데 제이에스 나인 맛있다.
그 소리가 너무 경쾌하다니까요. 와, 이게 디비에스의 에미사고야?
내가 잡은 새끼 같은데 이거.
응, 초반에 잡으네.
범죄자네.
개또라이 새끼 이거.
<laughs>
아니 씨발 푸시했거든. 갑자기 그 뭘 쏘는데 소리가 존나 웅장해.
여기
<laughs> 아 개시겁했네 그냥.
<laughs> 아, 오 탄 뒤에만 없나?
어? 오탄 디엠알 여기 일 번 쪽에 그 엠케이 있을 텐데 내가 버린 거?
어, 바로 뛰어갈게. 어차피 바로 옆이라.
나 씨발 원따 할 생각으로 갔는데 그냥 잠수네.
<laughs>
이 씨발.
아, 꽁킬 맛있겠다.
나 놀래가지고 씨발 그 뭐냐 그 줌도 못하고 싸가지고 그
<laughs>
<laughs> 안 맞아 씨.
어, 어금밖에 안 보이는데.
거기 봐봐. 내가 그거 버리고 미니 먹고 왔어.
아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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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찾았다, 찾았다. 찾았어, 찾았어.
하, 개머리판 없농.
여기,
어, 진양개머리판은 갖고 있긴 한데.
아, 중량이라도? 남는 거야?
으흠, 남는가.
여기 미니.
오케이.
라그 찾아야겠다. 라그, 라그.
아, 개머리판 괜춘.
아, 하긴 버릴게요.
음흠.
저 라그점이야. 어, 잠깐만, 나 마실 게 없네? 마실 거 없음. 액.
무거운 몸을 또 일으켜 세워 내 부서진 게 있었지만.
어디 마실 거 남는 거 없나요?
이거 하나 끝.
전 아예 없음.
여기 고차 있고.
아, 화염병 싫어.
뭐야, 라찌는 왜 거기까지 갔어?
백육이 저거 일 번 차 타?
잠깐만요.
잘가.
마실 게 없어서.
라치 타라.
마실 거 없어서 붕대 좀 많이 먹어놔야겠네. 에헤이.
내 마지막 진통제.
일단 그냥 와봐. 원 멀어서 이거 가다가 중간에 내가 좀 줄게.
나 개 많음.
최대한 한번 가볼게요.
누나 몇 개 있는데?
백룡코씨, 구라롱씨.
냐.
저한테 요청해봐요.
뭘, 뭘 요청이에요?
힐템 필요하다.
<laughs> 갑자기요? 왜요?
준대.
그럼 줄 수 있지 않나?
근데 그 가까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그
던져주는 거잖아.
아, 그래?
그쵸? 어.
그건 유감. 바이. 아, 맞다. 티그 서버에서 아무것도 주면 안 된대. 뭐 좀 수고.
<laughs> 그 배그까지 했어?
어,
<laughs>
뭐 좀 수고. 밴당하기 싫음. 내가 어제 종말이한테, 그 종말이가 나한테 누님 송곡 입으세요? 이러는 거였어, 내가.
해줄 수는 있다고.
종말아, 나 밴당하기 싫어. 티그가 주면은 얄짤없이 경고 없이 밴이라는데 그럼 주겠어? 안 주지? 난 안 줄 거야.
<laughs>
이랬어.
잘했네. 저렇게 안 줘야 된다고, 씨발.
아, 그리고 아, 저기 뭐냐.
어?
새벽에 숭이가 왔는데 숭이가 저기 스켈레톤한테 죽은 거야.
아,
네, 언니. 아, 그 전에 나보고 곡괭이 깨졌다고 좀 저기 곡괭이 좀 줄 수 없니?
근데 제 앞에 있는 사람은 뭐 하세요?
그래서 내가 숭이야 미안한데 줄 수 없어.
힐 힐.
난 밴당하기 싫거든.
맞아, 주지 마.
음.
그래서 새벽에 숭이한테 내가 공지에 대해서 잘 설명을 해줬지.
따라온다.
라짜야, 왜, 외포?
어우. 덩굴이기. <laughs>
왼쪽으로 가야 돼, 우리.
덩굴리기 뭐지? <laughs> 이거 아무도 못 봤겠지?
봤어?
봤어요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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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봤어요?
그 바로 뒤에 있었는데 그걸 못 봤을까?
<laughs> 아니, 아,
못 보면 배그 접어야 돼. 눈깔 병신님.
아니야. 아니, 앞구르기 할 줄은 몰랐어요.
그럴 수 있다 생각해.
<laughs>
어, 그럴 수 있어, 그럴 수 있어.
그러고 싶었구나. 아, 앞에 저 뭐야?
왼쪽 차.
뭐야, 저 차.
뭐야, 내가 맞았는데, 방금?
누나?
어?
무슨 일이야?
뭘 앞에 지나가잖아, 싸가지 없이.
아니, 쏜 건 누나인데 왜 내가 맞아?
너 맞았어?
<laughs> 나 지금 피 나왔잖아, 누나가
그건
와.
쏘자마자.
아군을 때렸어.
여기 왼쪽 집에.
아, 존나 아프네.
왜 너가 맞지? 야, 위에 돌산에도 있는데?
아, 저 꼭대기에 있는 것 같은데?
이건 빠져야 될 것 같아.
저 창고만 없으면 되긴 하는데.
아야.
집에도 있구나. 낙사 무엇?
아, 낙사. 레전드.
와, 저 열심히 싸운다. 어, 왜?
아, 이거.
여기 있다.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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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 번.
이거 좀 빡세다.
어머, 어머, 어머.
아니, 뭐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?
빠져, 빠져, 일단 이리로.
아!
뭔 소리야?
따라가는데요? 티그니 뒤에.
어?
따라가, 따라가. 한 명 따라가. 차가 따라가. 메인도로.
사 번 옥, 돌산이 둘 내렸어.
메인도로 오르스.
뭐야. 그만 쏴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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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.
아, 아니.
어? 에?
에?
예?
왼쪽으로 꺾었는데 왼쪽으로 다시 와.
신고함.
아니,
위에서 쏜다.
뭐야, 이 트롤?
엇간데?
나 연막이 없어서 뿌려줄 수가 없다.
어디서 쏘는겨?
그 돌산 집 사 번.
아.
아, 씨발, 존나 아파!
숨어, 숨어.
뭐야, 우리 서클 걸렸는데? 아, 지랄, 씨발, 왜 안 맞아?
엄폐물 깔았어요. 앞에다가. 떨어질 때 조심.
에?
우리 팀 맞으면 레전드인데? 아, 그만 쏴.
왜 두 개만 떨어져?
어, 원래 세 개 아니었나?
그러니까 원래 세 개 아니었나?
익명씨 드링크.
어,
어. 그만 쏴. 에헤.
여, 여기도 총알 막 튀는데.
못 맞추지, 못 맞추지.
차 강탈.
<laughs>
예?
여기다 놓으면 안 맞음, 차.
아, 오케이.
차 살려야지.
근데 거기 자기장 바뀐대요?
아니, 그러니까 일단 살리긴 해야지.
뭐야? 아, 헛소리.
가자. 익명씨 차 괜찮?
차 그거 끌고 와야 되니.
차 여기다 두면 되겠는데?
차 끌고 와야 되는데.
아니야, 백육십 내려가던 거 내려가, 내려가. 내려가, 내려가.
몰라요. 안 쏴요 얘네들.
좋다.
아니, 아니, 아니. 아니 뒤로 어디까지 와요?
에?
아니
뭐야, 오늘 우리 뭐 범퍼 가는 날이야?
아니 뒤로 어디까지 와요?
뭐 여기 차 있는데?
아니 혜진이 <laughs>
어, 있다.
뒤로 어디까지
미안.
사람 있어, 사람 있어, 사람 있어.
와요?
미안, 티에서 키를 헷갈렸어.
<laughs>
나이스.
하나 한다.
어.
쏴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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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줘! 뭐 하는데! 아니 제발 좀 씨발.
백육십 내려, 내려.
아니 쏴주지! 아! 씨발 진짜.
나진님 안 쏴줌.
아니.
아야, 저거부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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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아났잖아.
어머. 어, 뭐야.